안녕하세요, 탄성에프엠입니다. 요즘 신축 시공 의뢰가 많이 들어와서 그거 관련해 가지고 현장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의견은 저는 반대입니다. 저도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신축이든 구축이든 곰팡이 방지, 결로 방지 제품 백 퍼센트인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현재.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신축 특히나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미 기존의 페인트 자체가 깨끗한 상태에서 칠을 한다는 거는 과대광고 이런 홍보만 믿고 기본적으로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렇게 홍보하시는 분들의 말만 믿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제가 십오 년, 십육 년 시공하면서 신축이든 구축이든 무조건 곰팡이 백 퍼센트, 결로방지 백 퍼센트 되는 제품은 없기 때문에 그게 목적으로 시공을 하신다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백 퍼센트의 효과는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인테리어를 같이 이제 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아무리 칠이 깨끗해도 페인트 색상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시공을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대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그래도 기존의 칠로 깨끗하게 생활하시다가 곰팡이라든지 오염이 많이 됐을 때 어차피 새로운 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일반 수성칠을 다시 하시든 아니면 탄성이든 세라믹이든, 저희는 이제 탄성 세라믹을 무조건 좋다고 추천을 드리지 않고 그 외 제품들도 괜찮으니까 곰팡이라든지 오염이 됐을 때 시공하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